안녕하세요. 배우 안길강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이상한 광고에 제가 출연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물론 악역 전문이라는 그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 뭐 다 똑같은 악역일 수는 없잖아요. 그 뭐 심지어 저는 <laughs> 원래 착한 사람입니다. 아, 진짜로 착해. 만나보신 분들이 나보다 다 착하대. 진짜로. 100이면 100 다 착하대요. 근데 이제 배우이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거기에 맞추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몰입이 돼서 그렇게 하는 거지 절대, 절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때마다 그런 역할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상하게 나오면 어떡하지? 이상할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근데 뭐 시청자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시면 뭐 정말 이상한 생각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다고 그냥 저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하여튼 악역 전문 배우지 악한 사람은 아닙니다. 저 정말 선한 사람입니다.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이게 강한 부정은 긍정인데 이상한 생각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면서 멈추지 마시고요. 저는 그냥 꼭 새로운 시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이 또 어떤 이상한 생각으로 새로운 서비스를 보여줄지 기대해 주세요. 이상한 생각이 세상을 바꾼다. 이상하자. 파이팅!